자, 백구 번. 자, 오백사십사의 이십 제곱이 a 곱하기 십의 오십사일 때 상용로그 표를 이용하여 n, 백 에이의 범위가 n에서 n 플러스 일을 만족하는 자연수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지? 야, 그러면 야, 얘는 뭐 해야 되니? 상용로그 진수, 요 녀석 진수에 넣어갖고 a 값 찾아야 돼요. 되겠니? 야, 그럼 봐봐. 자, 백구 번은 자, 로그 얘가 얼마였지? 오백사십사였나? 오백사십사에 이십 제곱. 어? 자, 그러면 얘는 이십 곱하기 로그 오백사십사. 자, 오백사십사를 상용로그 표에서 찾아야 되지. 얼마 있나요? 오 점 사사 있죠? 오 점 사사가 얼마? 영 점 칠삼오육. 영 점 칠삼오육. 자, 요게 표에 있었으니까 오백사십사는 로그 오 점 사사 곱하기 십의 제곱. 그러니까 얘는 이 점 칠삼오육 이렇게 되겠지? 따라오지 저거는. 자, 그럼 봐라. 자, 얘는요 이십 곱하기 이 점 칠삼오육. 그럼 얘 이십 곱하시면 영, 육, 이, 십이, 오, 이, 십, 십일, 삼, 이, 육, 칠, 칠, 이, 십사, 이, 사, 오, 사, 하나, 둘, 셋, 넷. 오십사 점 칠일이공. 뭔가 느낌 오지? 어떤 느낌이야? 시험 볼 때 실수할 것 같은 느낌. 계산 차분차분하게 하는 습관 들여라. 자, 계산은 매번 말하지만 나를 봐. 신경 안 쓰고 하면 그냥 자꾸 틀린다. 알겠지? 어? 계산을 반, 잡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쳐 맞는 수밖에. 알겠어? 아, 진짜 그거 아니면 못 잡아. 알겠어? 어? 아, 내가 계산 실수 자꾸 하는 이유는 우리 엄마 때문이야. 우리 엄마가 계산 실수 괜찮아, 다음번에 잘하면 돼. 맨날 그러니까 때렸어야죠 나를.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진짜 안 잡혀. 내가 이렇게까지 니네한테 얘기하는 이유는 정말로 계산 실수는 잘 안 잡혀. 알겠어? 왜냐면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지? 어? 그러니까 계산 실수는 평상시에 니네가 자꾸 꼼꼼하게 계산해. 특히 지금 내가 말했다. 이 계산이 많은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니네가 시간에 조금 쫓기기 시작하면 그 거의 실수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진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평상시부터 조금 신경 써서 계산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알겠지? 그리고 빨리빨리 푸는 연습도 해야 되고. 자, 그러면 오십사, 제가 지금 오십사 점 칠일이공이야. 되겠어? 자, 근데 저 상용로그 값이잖아요. 그지? 야, 그럼 여기에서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어, 지금 얘, 나 지금 이 녀석의 값이 어, a 곱하기 십의 오십사 제곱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지? 그럼 요, 요 숫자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이거야. 그럼 얘는 오십사 더하기 아이고 영 점 칠일이공이네. 아니? 야, 그럼 얘가 지금 몇 제곱 숫자라는 거야? 거기 오십사 제곱이니까 얘가 오십사니까 오십오 자리 숫자였다는 얘기네. 그러면 A는 당연히 한 자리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지. 이해됨? 이해되냐? 야, 문제에서요. 오백사십사에 이십 제곱이 A 곱하기 십의 오십오 제곱, 오십사였니? 오십오였니? 오십사 제곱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그럼 얘가 소수점 이상이 한 자리였으면 얘는 몇 자리 숫자고? 오십오 자리 숫자고. 왜냐면 공 네 개, 오십사 개 붙고선 한 자리일 테니까. 맞아? 얘가 두 자리 숫자였으면 두 자리 점 얼마, 뒤에 소수점 뒤에 얼마로 가는 건 우리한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자릿수 확인할 때는. 소수점 이상이 얘가 두 자리 수였으면 이 전체는 몇 자리 숫자가 돼? 오십육 자리 숫자가 되겠지. 근데 나 너라는 녀석이 상용로그 값을 계산했더니 정수 부분이 얼마가 나왔어? 오십사가 나왔잖아. 그 얘기는 이 A가 얘 그럼 몇 자리 숫자? 오십오 자리 숫자. 그러니까 너는 소수점 이상이 한 자리인 자연수로 구성이 됐을 거란 얘기잖아. 이해되겠음? 야, 그러면 그 녀석은 당연히 누구를 찾아야 된다 그러냐? 아까 우리 얘로 찾아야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영 점 칠일이공인데 문제에서 제시된 게 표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영 점 칠일이공, 칠일이공, 칠일이공에 해당되는 숫자는 없지만 역시나 우리는 뭘 잡을 수 있지? 범위를 잡을 수 있지. 영 점 칠일이공은 영 점 칠일삼, 아니, 구, 아, 칠일, 칠일이공이었었지? 칠일이공은 영 점 칠일일팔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영 점 칠일이육보다는 작죠. 아니? 그게 누구지? 오 점 일오, 오 점 일육이네요. 맞아? 그러면 자, 얘 범위를 잡으면 뭐 칠이라고 써도 되고 이공이라고 써도 돼. 아이씨, 뭐야. 얘가 얼마였다고? 로그 오 점 일오 보다는 크고, 아이고, 얘보다는 작은 값이 된다 이거지. 되겠음? 어? 자, 그러면 저 녀석이 얘가 지금 우리한테 여기에서 오십사 더해주면 얘한테 오십사니까 오 점 일오 곱하기 그냥 얘 십의 오십사 제곱 들어오는 거 이해되지? 계속 해왔으니까 오 점 일육 곱하기 십의 오십사 제곱 들어올 거야. 됐어? 그러면 얘는 얘가 지금 누구야? 좀 지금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여기 로그에서 로그 뺀 거야 이거. 어? 이 식 자체는 말이 안 되는 거 알지? 그냥 내가 다 생략한 거 알지 지금? 얘가 지금 얼마야? 오백사십사에 이십 제곱의 범위가 이게 아니라 요 범위가 요렇게 나오는 거지. 되겠지? 야, 그럼 오백사십사는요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으니까 어? 얘가 오 점 일오 얼마 얼마에 곱하기 십의 오십사 제곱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그때 A 값은 오, A가 대략 오 점 일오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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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간다는 거 이해되죠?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는 여기다가 백을 곱하라 그랬으니까 백 에이는 당연히 오백십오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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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십오 백 여기도 얼마 곱했지? 아, 백 에이는 이렇게 나갈 테니까 그럼 n이 얼마가 되겠니? 오백십오가 되겠죠. 되겠어? 아. 아니, 야, 잠깐만, 얘가 왜 오가 되니? 육이 돼. 여기에서 범위가, 그죠? 뭐 어쨌든 뭐 육이든 뭐든. 자, 그렇게 될 거야. 이해되죠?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 우리 자릿수 찾는 문제 유형에서 이제 확장돼서 나온 거야. 오케이?